뭐야? 이 항아리가 있는 거 보니까 항아리 게임 아니야 여기? 아니네. 오, 짝짝이네 내가. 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게 뭐야? 아, 나 이거 핸드폰으로 해봤어.
진짜?
응.
오!
오, 우지.
왜 이렇게 더워?
그니까.
야, 이거 너무 어려워.
나 이거 핸드폰으로 할 때는 잘했는데.
이게 뭔데?
하나.
아니야, 아니야. 자, 하나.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더워?
너무 어려워.
중심을 잡잖아.
어, 중심을 잡지.
중심 잡아. 다리 들잖아.
다리 들고, 아!
자, 자, 딱, 딱.
다리 다시 들고.
자.
와, 너무 더워.
와, 버논아. 아니야, 아니야. 버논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오, 야, 나 잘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오, 야, 나 알았어. 이걸 들고 이걸 뒤로 하면서 이걸 앞으로 눌러. 야, 아시겠지? 봐봐. 들고 앞으로 가고 이걸 들고 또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여긴 가망이 없어 보인다. <laughs>
거 좋아해요.
하는 거 좋아하죠.
너 막 여기서 막 폭, 막 뭐 떨어지고 막 그런 거 아니죠? 자, 딱 가서.
잠깐만. 기대봐봐, 우지야.
윤정은 여기 상황에서 뭐 또 어떤 꾀가 생각이 나?
자, 간다.
좋아, 좋아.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모자 치우라.
오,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모자 치우라고, 모자. 안녕하세요. 치우지라고 합니다.
네. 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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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한 번만!
와, 오, 됐다. 그냥 깼다.
우와!
야, 야, 잠깐만. 나 이제 나 한 번만 이어서 해볼게.
N, N, N. 착용해 보세요.
착용하고. 착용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저 모자 길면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
다음 레벨.
와, 여길 지나간다고?
야, 틈이 있네 이제. 양은 뭐야? 양은 왜 날 보고 있어? 그래.
됐지?
이런 식으로 가. 뭔지 알겠지?
그 다음에
가고 가고 한 발.
앞으로 가면서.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좋은 방법이었어.
근데 이거 일자로 어떻게 쓸까?
됐어. 자, 순서가 기울면서 A로 왼발 들면서 발을 바로 굴려가지고 멀리.
우지야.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저 양 괜히 얄밉다 저거.
진짜 너무 얄밉다.
잠깐, 여기에서
몸이 앞으로 가면서 A.
A라고 이걸 밑으로 내린다.
바로, 바로.
이게 진짜 은근 정한이 형이랑 우지가 승부욕 있다니까.
아!
있어.
아! 왜 거길로 떨어져?
아, 안 돼, 안 돼. 그렇지. 아.
와! 갈게.
귀여워.
서야 돼, 서야 돼.
자, 좋아, 좋아. 자, 조금 더 가도 돼.
됐어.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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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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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쓰고,
조심해. 바로 다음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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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쓰고, 오른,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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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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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지, 런지.
다리 들어.
왼발에 이제 살짝 오른발에 살짝 뒤로 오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오른발 살짝 뒤로 오고 왼발을 올리면서 앞으로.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좋아, 중심 잡았어.
<laughs> 야, 이거 빠질 수 있는 거야?
저 처량함이 너무 정한이 형과 비슷하다.
됐어!
아, 나 저기 가면은 이게 마음이 급해지냐?
맞아, 맞아. 저기서 갑자기 뭐가 막 생각이 안 나, 막.
지금 안 더운데 지금 그냥 뜨거운 것 때문에 더워졌어.
저 양 진짜 얄미워. 형 콩콩콩 스킬을 잘 쓰네, 형이.
잠깐만, 뭐야?
시끄러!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오빠는 네가 너무 밉다.
네가 너무 밉다. 오!
또 말한 사랑 따위 내 앞에서 치워.
오!
무게중심 옮기기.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 집어치워.
아, 야, 이거 거기로 빠지면 안 돼, 정한아.
앞뒤도 맞지 않고 자기밖에 모르는
여기서는 다
오!
걸.
오! 대박!
<laughs> 왜 넘어가면 헤매지?
근데 저기를 어떻게 저기 통과, 방금 진짜 신기했어.
시끄러! 시끄러!
오케이.
뚱뚱 알았어.
시끄러워.
그렇지.
됐고 하고 나 간다.
자, 이거 넘으면 돼. 넘을 수 있어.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오, 야, 잘한다 정한이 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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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자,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이제 처음부터 시작하는 생각으로. 됐어. 됐어. 이거 됐어. 된 거야, 형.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 됐어, 됐어.
오오오오 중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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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야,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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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 앞으로 쓰러져도 통과야. 오예.
아, 아.
아, 됐다, 됐다. 아, 이제 승관아, 너 감 익혀라.
와, 계단?
응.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돼.
알았어.
해.
아, 잠시만. 자, 오케이.
아, 이게 알았다. 안 돼, 아! 그게 세 번밖에 못 써. <laughs> 그게. 우리 이거 게임 새로 시작할까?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그럴까?
그래도 돼?
아예 맨 처음으로 다시 시작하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하는 방법 알았으니까 앞에 건 빨리 끝낼 거란 말이야.
얼음.
아, 잠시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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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라고요?
얼음, 얼음, 얼음.
얼음. 그래, 우리가 이거 낚는다고 생각하고 또 제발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
근데 괜히 더운 걸 아니까 불을 선택 안 할 거란 걸 알기 때문에 약간 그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아,
저희 새로 도전합니다.
처음부터 갈게요.
땀이.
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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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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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빨리 넘어가자.
내가 볼 때 이거 형이 이제 계속 하면 되겠다. 우와, 양동이!
와, 네. 하, 하, 하.
오, 딱 섰을 때 무게중심 맞추는 게 좋았어.
와, 큰일 났다. 감 잡았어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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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익숙해, 익숙해.
오, 안 돼.
이제 저 양이 쳐다보는 것도 안 거슬려.
와, 나 땀나.
나도.
이걸 이렇게 잘하는 사람 해줘야 돼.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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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잘해.
우와!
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넘어질 때 R을 누르면 모자 안 벗겨지네.
그렇네.
아, 오, 너네 좋은 걸 알았다.
모자 벗겨지고 나서 하라면 모자가 남고.
근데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게 있어. 이게 다시 안 되네. 이미 건너뛰었습니다.
아.
아까 우리 거기로 가는 수밖에 없다. 이제 이쪽 와서 다시 이쪽까지 온 다음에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도 되는구나. 그냥 다리로 툭툭툭 건드리면 넘어가네.
하, 땀난다.
이거 땀나.
이게 뭐라고 땀이 나니.
게임하면 땀나.
아, 나 가만히 있는데도 더워. 가만히 있어도 땀나는데. 게임하면 어떡하냐.
와, 나 지금 진짜 사우나 온 것 같아. 나 지금 땀 진짜 쩔어 지금.
나도 사우나 왔다 생각하고 있어야겠다.
퉁.
오! Oh yeah.
그 다음에 오른발을.
정한이 잘한다.
오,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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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됐어. 된 거야, 된 거야. 발 걸릴 것도 없어 이제. 아, 됐어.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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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고생했다. 와.
와.
아, 캡틴, 우리 캡틴이 됐다.
캡틴의 모자가 됐다. 자,
다음 레벨 이제 우지 해봐라. 와, 이거 뭐야? 저거 타고 가야 되나 봐. 와, 이렇게 땀 흘리는 거 오랜만이다. 어제 안무 연습할 때도 이 정도 아니었는데.
이거 닿으면 가는 거잖아. 가는 거잖아. 가는 거잖아.
좋아, 좋아, 좋아.
자, 따, 따, 따.
반대다.
됐다. 안 돼! 안 돼!
아, 슈퍼맨이었어. <laughs> 좋았어. 아,
와, 이거 어렵다. 자, 아, 진짜 여기서
한 발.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냥 한 발 내디뎌. 원래 내딛는 것부터가 도전인 거야.
오른발로 가고.
좋아. 하고 왼발 바로 갖고 가고. 그 다음에 그대로다.
자, 됐어, 됐어, 됐어,
와.
잘했어, 잘했어.
됐어,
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됐어, 됐어, 됐어.
바로 쳐야겠다. 바로 올라가야겠다. 안 그러면 넘어져.
올라가야 돼?
으아! 야! 으아! 야!
아, 끝에서 좀 올라가야 돼.
저게 썩으로 들어가지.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이걸?
아, 그냥, 아니, 그냥 느낌이
아니, 난 멈출 줄 알았지.
나도
지나갈 것 같았어.
저 원판이 왜 저게 날아가?
여기 멈춰 있으니까 너무 더워진다.
자, 가고
오, 간다.
나이스.
가고 탁, 딱, 딱, 딱.
안 돼.
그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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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잡고
그래서 뒤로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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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밑에쯤 바로 올려야겠다.
앞발 내리더 내리더.
와, 와,
나이스. 한 발 한 발 더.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파도다, 파도. 이거 끝나면 옷 벗는 거죠?
와, 진짜?
와, 와.
진짜로 제발.
저 밑에 뭐 있다.
아,
아, 그냥 약간 왼쪽, 오른쪽으로.
휩쓸리나?
아, 저 뚫려 있네.
뚫려 있네. 저기 이거 파도가 문제가 아니라 저거 중간에 뚫려 있어서 안 보인다고 일부러 그렇게 놓은 것 같아.
아,
나 시력 좋아서 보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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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호호.
안 돼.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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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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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됐어.
진짜 잘해.
와.
진짜 잘해.
아니, 없어.
앞쪽에 홈 보이지?
옷 벗을 준비 미리 해야겠다.
오케이, 여기가 문제야, 형, 여기. 저 얇은 고다리가 있다, 저기.
얇은 고장 뭐야? 아, 저기 다리.
다리를 쭉 벌려야 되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발을 쭉 뻗어야 돼.
여기를.
아, 그렇네. 왼발로 가서. 그렇지, 됐다. 됐다.
제발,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이건.
야, 야, 우리 잘한다, 우리 잘한다.
우리 이제 감 익혔다.
야, 나름 너무 매력있다 이거. 지금 이 더운 거에서 하는 거.
라면이야?
아니야, 얼음 했으니까 비빔면.
뜨거워.
아,
아니 얼음인데 왜?
그럼 불이었으면 뭐 나온다? 불냉면?
아, 좀 불려주시지.
정한이 형 뿐 거 좋아해요.
근데 이거 17판 그만 깰 것 같아.
이거 쉬울 것 같아.
아, 매워.
이게 문제네. 이걸 먹고 마시는 게 없다라는 게.
아, 달콤 상큼이요?
우리 형 우리의 삐를 믿을까?
어.
아무리 그래도 상큼한 게 낫지 않을까?
상큼이 낫긴 하지, 그지?
왜요?
뭔가 레모네이드 올 것 같아.
뜨겁게 단 건 너무 많잖아.
아니 근데 그렇게 따면 막 식초 이런 거 오면?
어떻게 한 게?
감식초 오면 끝장이야.
아이, 그런 거 줄까 설마.
아니, 더우려고 주는 걸 생각해야 돼, 우리가.
때문에 상큼한 거라고 생각했을 때 더운 게 뭐가 있을까? 딱히 생각나는 게 없는데, 그쵸?
아, 유자차.
와, 유자차?
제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엄마. 달콤한 거랑 상큼한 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 엄마는 지금 뭐가 끌려? 달콤한 거, 상큼한 거. 달콤. 달콤. 알았어, 엄마 사랑해.
어디 달콤으로 가?
상큼으로 갈까?
그럴 거면 왜 물어봤는데? 아니 그럴 거면 어머니한테 지금 전화해가지고 왜 물어본 건데?
달콤으로 가자.
그래.
달콤 가자. 어머니 말씀대로.
어머니 말 듣자.
우리 자회사님 말씀. 오!
뭐 라면 같은 거 몸이 막 뜨거워지는 것 같아.
그치. 더운 음식, 매운 음식 들어가니까.
자, 모자 비켜. 들고 와, 들고 와, 들고 와, 들고 와.
너무, 너무 내 취향 아닌 게임.
자.
나도 진짜.
난 옛날에도 이런 게임 안 하고 진짜 막 고무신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세기 조정해가지고 던지는 거 이렇게 맞추는 거.
때리는 거. 아니, 아니, 아니. 너무 티나면 안 돼. 너무 티나면 안 돼. 너무 티나면 안 돼.
밖에 너무 서늘해.
아,
이게 창문인 것처럼.
미쳤어. 이게 창문인 거죠.
<laughs> 이게 창문인 것처럼.
되게 자연스럽게. <laughs>
아, 미안하다, 진짜.
아,
알겠어. 그럼 형이 해볼게.
아, 괜찮아, 괜찮아.
형이 해볼게.
하다 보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네. <laughs> 되게 옛날에 중학교 때 오실 것 같은 되게 냉철한 교생 선생님 같아. 마음 약하지만 그래도 마음 세게 먹으려고 하시는 교생 선생님.
근데 우리 그때 나이 생각해보면 얼마나 말 안 들어 진짜.
말 안 듣잖아.
장난칠 생각만 하지.
지금도 장난칠 생각만 하잖아.
서로.
내가 진짜 아무 도움이 못해서 너무 아쉽다.
아니야, 호시야. 너가 있는 것만으로 도움이야.
감동이야, 형.
오, 아.
이 정도면은 다음 건 더 어렵다는 거잖아.
그리고 형이 그거 하면서 레벨업이 됐을 수 있어.
발전하는 거야.
역시 성장형 아이돌.
됐어. 그렇지. 됐어. 이거 아 너무 성급했어.
형 근데 시도 좋았어.
시도 줘서 고맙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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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제
자, 여기서 저기서 오른발을 자, 오른발 아니.
오른발? 오른발부터 한다.
오른발을 최대한 저 판자에 붙여봐봐.
와, 와, 아슬아슬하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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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됐어? 걸렸어?
됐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그러면은 왼발을 자 가는 거야.
왼발을 간다.
그렇지. 와다다다다다. 그렇지.
와! 오! 오!
됐어.
오!
됐어.
야, 87회수래.
야, 이거 하느라 1446초 걸렸대. 그러면은 몇 분이냐?
몰라.
와.
<laughs>
알겠어. 이 판만 하고.
자, 이 판 끝내고 마시기 시작하자.
누나 상큼은 뭐였어요, 근데?
아, 진짜.
에이,
아, 상큼한 거 하면 솔직히 유자차 줄 거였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측한 게 다 맞아. 나 상큼한 거 AD 나올 것 같아. 설마 달콤한 거에서 코코아 나오기만 해봐 진짜 이랬는데 <laughs> 다 똑같아.
50%의 확률을 3번 연속으로 못 맞출 확률.
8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오, 나 이거 멋있다.
지금 내가 뭐 하는 거게? 섰어.
오, 양동 스킬?
넘어지지 마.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아,
아, 오! 이거는 여유 있게 하자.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가 무슨 그 뭐라고요? 무슨 경주? 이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차 타고 가지.
연습을 평소에 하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가면은 41탄 때 경주에서 좋은 기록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야, 여름이 좋아야 돼.
이제까지 반대였지.
나 믿어봐. 나 믿어봐.
여름이 좋아야 돼.
겨울.
겨울.
그래.
겨울!
설마 히터?
와, 갑자기 난방 틀어줘.
오, 진짜로? 이거는 또 뭔데?
겨울이라서 차가운 게 좋다고 해서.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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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저씨 뭐야?
아, 이 아저씨 모르겠대.
이걸 뭐 하는 건데? 이거 가는 거야 이게?
그냥 앞으로 가는 거.
이게 다리를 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가는 거랑 다리 드는 거랑 다 달라.
이게 키가 진짜 어려워.
대회를 나가는 스토리래.
대회를 나가는 거야.
그래서 한 판 한 판 깨가면서 마지막 판이 대회를 나가는 판이래.
거기까지 깨야 되는 거야?
아니야.
어.
형, 우리는 진짜 재밌게 한 거였구나.
우린 재밌었던 거야.
우리는 재밌었던 거였구나.
여긴 되게 조용했어.
왜 이렇게 살벌해?
여기서 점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됐어. 앞으로 한 발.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됐어.
대장정이다.
자, 급해. 급해.
찌야!
급해.
찌!
급해. 급해. 급해.
아, 여기가 어려워, 여기가.
여기가
저 노을을 봐, 형.
빨리!
저 노을.
중심을 잡으면서 가.
이거 하나에 목숨 거는 것 같은 우리가 너무 웃겨.
제 다리 떨어.
근데 심지어 이거 하면서
기울어진다, 기울어진다, 기울어진다.
가자, 가자, 가자.
자, 그렇지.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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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한 발.
아!
아니야. 왼발을 들어야 돼. 왼발 들어야 돼. 왼발 들어야 돼. 왼발 들어야 돼. 그렇지.
고지야,
그렇지.
야!
잘했어.
몇 개 남았어? 이제 몇 개 남았죠?
이제 14, 4탄. 3탄 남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아, 이거 미쳤다.
야, 이걸 타고 이걸 왜 내려가는 거야?
아니, 얘 이상해.
끝점이 어딘데, 여기?
끝점이 진짜 어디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한번 야무지게 뛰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오, 됐다, 됐다. 아, 오.
오, 이거 중심 잡으면서 내려가야 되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우리 게임은 서도 되고 넘어져도 되고 엎어져도 되는데 이거는 <laughs> 그냥 서기만 해야 된다. 이건 나도 못해. 이거 어떡해.
너 아까 선수도 못했잖아.
아이, 그 말은 좀 삼가합시다. <laughs>
발을 그렇게 크게 크게 가면은,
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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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크게 크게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형, 쭉쭉 걸어.
그거야! 형, 그거야!
한 발. 그렇지.
어우, 잘한다.
야, 우지야, 너 해라. 나 지금 어깨 담 걸려. 네네.
아, 또 해요, 너?
아니야, 호시가 감이 좋아.
바다.
오케이.
바다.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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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진짜. 에이, 진짜.
아, 산, 산, 산.
아, 바다예요.
산, 산, 산.
바다.
티라미슈네, 티라미슈.
형, 커피 뿌릴까?
너 마음대로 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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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시만.
저 형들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우리 먹고 있으면 돼 그냥.
저 이거 조금만 가서 콩콩이 하면 돼.
맞아, 맞아. 저 여기서부터 한 발만 내딛고 콩콩이 하면 돼. 아직 한 발 못 돼. 그렇지. 자, 여기서 한 발만.
잘 섞어놓을게.
그렇지.
되게 이 팀은 역할 분배가 되게 확실하네.
확실해.
승아, 숟가락 내려야 돼. 그렇지.
아니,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아, 주지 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 주지 말라잖아.
됐다, 됐다.
처음에 뒤로 넘어지려고 했지. 와. 너 이거 활동만 해볼래?
나 한 번 해보자.
고속도로를 왜 달려, 얘?
이거 지나간다고?
이걸 절대 못해.
넘어지기 전에 R 눌러야 돼. 오, 안돼, 안돼, 안돼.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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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맞아, 맞아? 다시 시작하네.
재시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재시작이야. 아니야.
다시 시작이야, 다시 시작이야, 재시작이야.
재시작이야.
아니야, 다시 시작이야.
다시 시작하자.
다시 시작이야.
야, 차 왜 이렇게 많이 와?
그러니까. 야, 차 좀 저런 사람 있으면 좀 천천히 좀 달려주지.
야, 근데 이거는 저걸로 안 걸어도 못 지나갈 것 같은데?
야, 우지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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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한이 형!
깼어? 소름 돋아.
야, 이제 마지막 칸이다, 우리.
형, 이제 마지막.
부탑이다.
가자. 이제 점점 멋있어지지, 내가.
아니, 멋있어지지 말고 그냥 자전거를 타라니까, 얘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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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나 형 여기 올라가는 것도 대단해.
와, 중심 잡는 거 봐. 와.
콩! 콩콩이 둘.
오, 저 버틴다고 또? 좋아, 좋아. 그런 끈기 너무 좋아. 가자.
네.
뭐야?
야, 이건
진짜 너무한다.
우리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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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니까 하하로 할까?
아니야, 뭔가 호호는 추워서.
뜨거운 걸 먹으면 어떻게 하지, 우리가?
너무 이거 우리 팀이니?
우린 하가 좋아요.
우리 하하로 하자. 하하. 아이스크림이었구나.
호호였으면 호빵이지.
그래.
호떡. 나 호떡도 좋은데.
그럼 호떡이랑 이거 아이스크림 싸 먹을까?
두 개 다 주시면. 사장님, 사장님.
푸드파이터.
사장님. 되게 약간 인심 좋은 사장님 스타일.
오, 오 맛있겠다.
그 우리 푸드파이터 때 이렇게 먹지 않았나? 호떡에. 그 진짜 맛있었는데.
나도 군것질 별로 안 좋아해.
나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
나도 형 우리 알잖아. 원래 한식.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안 좋아하는
나 진짜 안 좋아하는데.
저번에도 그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안 좋아하거든.
우재원 아니 근데 너 혼자 모르겠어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아, 아니야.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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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조금만, 조금만 뒤로.
아, 걸렸다. 아유, 얘도 좌절하는 것 같았어.
우지야, 너 해라. 아, 이제 여기까지 왔구나.
여기서 왼발을 올릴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왼발을 올릴 거야. 왼발을 올렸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 올렸어.
잘했어.
자, 올렸어.
잘했어. 아!
아!
한 걸음 한 걸음.
얼음 오늘도 조심스럽게 내디뎌요.
우와, 살았어.
콩, 점, 콩.
와!
그렇지. 콩콩이로 살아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콩콩이로 살아난 거야. 콩콩이로 살아나서 자, 여기서 한 발자국을 오른발을 내디딜 거야.
오른쪽 오른발을 나이스.
자,
자, 이거 툭툭 쳐야 된대.
여기까지 처음 왔다.
여기서 타.
와!
그렇지.
와!
아, 잠시만. 왜 다리가 어디 갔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아, 잘한 거다.
저기 이어서 가야 돼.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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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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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지야.
왼쪽 발 같이 오면서.
될 것 같은데?
왼쪽 발을 좀 와야 되는데 가라고 좀. 아!
오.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미안해. 화 안 낼게. 아, 화 안 낼게.
화내지 마.
화 안 낼게. 내 진짜 미안해.
화내지 마.
아, 진짜 미안해. 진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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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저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콩, 콩,
오.
어, 어.
콩.
오!
와.
됐다, 됐다, 우지야.
자, 오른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내디디라고. 앞으로 내디디라고. 뒷발 W 왜? 아, W 좀 더 W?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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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자, 여기서 자, 다리를 들고 앞으로 조금씩 나아갈 거야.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Nice, nice, nice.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나갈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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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아갈 거야. 나아갈 거야. 나아갈 거야.
아이고.
왜 이걸 못 올라가지?
가자.
콩, 콩, 콩,
2차, 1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콩, 콩, 붕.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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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 와, 진짜 아깝다.
나 이제 고생했어. 조금 조금 하시키고 있어, 알겠지? 야, 그래도 저 항아리 게임보다 우리 게 재밌는 것 같아.
저 게임은 개미지옥이야.
이거 더 소름 돋는 건 뭔지 알아? 맵이 다 연결돼 있다? 저기 아까 우리가 건너온 고속도로야.
그러네.
그런데?
보이지? 아까 그 네온사인으로 빛나던 도시 위에 그 루프탑으로 온 거야, 얘가.
아, 저긴 사막이었구나.
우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잠시만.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와, 왔다.
됐다. 됐다.
승관아, 끝났다!
정한이 형!
아, 일단 정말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는 정말 즐겼습니다, 여러분.
그냥 정한이 형, 우지 형 하드 캐리 편으로.
아,
아, 내가 진짜 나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내가.
아니야, 너네가 아이스크림 발라줬잖아.
우리 다음에 다른 거 잘하면 되지.
그래, 나 진짜 나 카트라이더 잘했었는데.
그래, 그래, 그래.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다음이 더 기대되는 고잉 세븐틴.